그런데 첫 번째 일이었잖아. 첫 번째 일이니까 여기에다 곱하러 가야지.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하러 가는 거야. 이렇게 하게 되면 얘가 이렇게 돼. A의 n에다가 A의 일을 빼래. A의 일이 영이었잖아요. 빼나 마나야. 빼나 마니까 A의 n은 얘를 계산해보면 이분의 이 분, 뭐야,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삼 분의 일 빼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승까지 왔어. 돼요, 여기까지. 이거 계산을 해보면 삼분의 이에다가 일 빼기 조금 어려워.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승까지 왔어. 네가 A의 n이래. 에이엔을 직접 구했죠? 직접 구하고 나서 limit를 뿌리래. n을 무한대로 뿌렸어. 우리 딴 건 잊어도 이건 기억하자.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지수함수의 극한이잖니? 지수함수의 극한? 그렇죠. 밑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으면 항상 어디로 가? 영으로 가. 그러니까 n을 무한대로 뿌리면 이 새끼는 영으로 가는 새끼야. 필요 없어. 오른쪽에 영으로 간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다. 삼분의 이 곱하기 일과 다름이 없다. 삼분의 이 곱하기 일과 다름이 없으니까 삼분의 이라고 처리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에이엔의 극한은 너야 라고 판정을 내리는 거야. 쉬운 문제 아니야. 정리하시고 교재 갖다 줄게 얘야.